가피모 회장님의 분노 감사합니다. 가피모? 뭐지?
저기 흙 왜 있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좋겠다.
뭐, 뭐 하는 거야?
씨발, 졸라 달달하네.
좋지 않을까? 나를 연준이라고 불러주는 사람이 세상에서 몇 없거든. 부모님 제외하고 몇 없어서.
그 몇 없는데 내가 그렇게 불러도 돼?
아, 좋지. 어, 몇 없으니까 다 가, 가그야 부르니까.
몇 없구나. 어, 그래, 연준아.
누굴 만나 뭐라든지 난 그냥 기다릴 뿐.
저걸 또 불렀어?
누나 내 여자니까. 너는 내 여자니까.
이 새끼 상습범이네.
너무 재밌는데?
투수가 시켰다고?
죄송합니다.
여러분들, 방송은 스트리머가 진행하는 건데 one day two day 하는 스트리머도 아니고 시킨다고 하는 게 그게 잘하는 짓입니까?
오늘 집 밖을 열 시에 나가 오후 아홉 시에 들어오니 질 마시더라고요. 허허허 남똥촌티.
에?
는데.
이걸 선량한 투수의 탓으로 돌려? 당신한 대체 감사합니다.
나 오늘 선물 준비했어. 보여줘도 돼?
진짜로?
어.
남자라
뭐 다 주웠어?
어, 나 좋았어.
남자인 나도 좋아.
뭔데?
바, 반, 반지야.
반지?
나한테도 오다 주었다며. 나한테도 같은 말 했잖아. 그때 괜히 기뻐했네.
아이크.
자희님 표정 상상도. 아, 나 저런 표정일 것 같다고? 수아님 같은 표정일 것 같다고? <laughs> 아이고, 하루 이틀이어야지 저런 표정이지.
아, 여러분들 이제 도네이션은 슬슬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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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
<laughs> 표정.
너는 진짜 여자가 어깨에 손 올려라 라는 눈빛을 저도 못.
저기, 그, 저기, 그, 그.
남의 방 여포가 아니라 레알 남의 방 여보잖아.
<laughs> 그치? 여보, 당신 나한테 그렇게 메모 잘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었는데 내 눈치가 너무 없었어.
누구는 주워온
이제 그만 눈물을 머금고 놓아주리라.
아이크.
라고 할 줄 알았지? 점 찍고 돌아올 거야, 이 새끼야. 두고 봐. 네가 이대로 끝날 줄 알아? <laughs>
이제 그를 놓아주고 행복을 빌어줍시다. 그리고 가장 행복한 순간에 부셔버리는 거예요.
뭘 좀 아시네요. 가그한테 디코가 왔네. 자희님 뭐해요? 뭐라 답장하지?
아, 뭐가 어게인이야.
돈 해봐.
뭐가 어게인이야.
재밌다.
몰라, 가그한테 물어봐요. 나는 몰라.
어? 아, 난하, 난하.
와나나님 글쎄 있잖아요. 가그가 왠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가그님이 글쎄 너 엎어랑 싸가지고 저한테 또 이렇게 왔는데 가그는 돈이 있는 하면서 저한테 자꾸 뒤를 넣는데 이 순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로. 아니 이렇게 자꾸 본인은 이렇게 뭐 오빠 써면서 나한테는 자꾸 아니냐고 누나 뭐 자기도 뭐 좋다는데 뭐라고 나한테 뭐 나 친구 하나밖에 없는데 자꾸 나한테 뭐라 하잖아요. 지금 이렇게 막 엎어 쌓고 다니면서 그를 놓아주라고? 그는 한 여자로 만족할 수 없어. 그래. 역시 그게 맞는 거겠지.